사월 십팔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으로 아직은 우리가 살아있지 않은가라는 제하의 말씀드립니다. 혹시 편안히 눕고 싶으실 때가 있으신가요? 적다른 말로 말하면 편안히 눕는 것이고 막말로 하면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입니다. 옛날 야화에 보면 소위 말하는 그 칠성판에 누워야 비로소 편안히 거하게 된다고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칠성판을 지다라고 하면 곧 죽었다는 말과 같은 말이죠. 사람 중에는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칠성판을 지는 게 낫겠다라는 그렇게 말하는 이들이 의외로 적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인생에 사는 게 참 만만치 않다는 그런 의미일 겁니다. 근데 이 믿는 사람들도 다른 측면이긴 하지만은 마찬가지로 의미를 사용할 때가 있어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로 사 절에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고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우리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승과 탄식하는 것은 육신을 벗고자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생명을 덧입고자 함이라. 그렇게. 그리고 이어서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 구 절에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떠나 있든지 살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고 말씀합니다. 겉으로 보면은 어서 죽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잖아요. 우리 육신에 있는 장막집이 무너지게 되면 하늘에 있는 우리 주님 하나님 손으로 지은 그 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걸 우리는 안다. 그래서 참으로 우리가 여기 육신을 삶을 살고 있으면서 이 삶이 어렵고 힘든 걸 탄식하면서 어서 어? 하늘에 있는 처소, 다시 말해서 육신의 죽음이 있기를 이제 사모하고 그렇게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렇게 탄식하는 것은 그거는 어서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된다면 우리 주님께 주신 영원한 생명을 얻고자 한다는 이런 뜻으로 말씀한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지금 가면 얼마나 좋을까? 주님 곁에 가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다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몸에 있든지 그저 떠나든지 어떻게든지 주를 기쁘시게 해야 죽는 게 목적이 아니라 천국 가는 그 영적인 삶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야 되지 않겠냐. 우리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현재 삶을 탄식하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살기 위해서 차라리 이 세상 삶보다는 갔으면 좋겠다. 그렇지만 그런 좋은 우리 삶을 위해서는 정말 살, 살아야겠구나, 이런 뜻이죠. 사는 게 여러모로 어려운 게 현실이죠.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어서 주님 곁에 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러기 위해서라도 주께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통해서 천국에 들어가기를 확실히 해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아유 사는 게 지겨워 어서 죽었으면 좋겠다는 그냥 단순한 육신의 낙심과 포기함으로 인해 가지고 죽기를 바라는 그런 이들도 있는 거예요. 죽기를 바라는 건 같아도 내용은 전혀 다른 거죠. 어찌하든지 사는 게 녹록지 않은 거는 사실이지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도 만만치 않은 거고 먹고 사는 육신의 삶을 사는 것도 결코 쉽지 않은 거지요. 우리는 이런 영적 싸움 가운데 있는 거예요. 삶도 죽음도 결국 두 부류로 나눠지는 거잖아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다가 죽는 것이나 목숨이 붙어있어서 본능적으로 살다가 죽는 것이나 죽는 것은 다르지 않죠. 인생은 어차피 모두 다 죽음에 이른다는 그런 결론이죠. 그렇지만은 히브리 구 장 이십칠 절에는 한 번 죽는 건 사람의 정하신 것이고 그 후엔 심판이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죽음에 이르는 게 외형적으로는 다르지 않은 것 같을 것 같지만은 내용적으로는 극과 극으로 갈라진다는 것을 오늘 알아야 되는 거죠. 같은 죽음을 당해도 어떤 이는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다가 천국에 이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이는 육신의 소욕과 향락을 취하고 살다가 그 죄악의 짐을 이기지 못하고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되는 그런 사람이 이런 두 부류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러니 죽음이라는 외양은 같을지라도 죽음의 뒤끝은 결국 극과 극으로 나뉘어지는 것이죠. 갈라디아 육 장 팔 절 구 절에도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살아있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삶이 버겁게 느껴질 때, 현재 살아가는 삶의 가치를 평가해 볼 때 자신의 마음에 만족할 만한 가치를 느끼지 못하고 부족하면 이 정도의 삶을 살면서도 살아야 되는 건가 하는 그런 자기감이 들 때까지 그렇게 이르러서도 결국 삶의 동력을 끌어올리지 못하면 우리는 낙심마귀에게 져서 잘못될 수가 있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이하에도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삶의 목적이 뭐냐? 어떤 사람은 지겨워서 죽는 사람, 어떤 사람은 아버지 어서 속히 주님 나라에 갔으면 이런 바람을 주는, 두 가지 형태는 다르지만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이 영적인 삶이나 육적인 삶이나 같지 않잖아요. 다르지 않잖아요. 동력을 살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를 위해서 살아서 영생에 이르는 것도 동력을 살려야 돼. 동력이 죽으면 그, 그 길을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천국에 이르지 못하는 거예요. 거기에 도달하지 못하고 중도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진보해야 되는 이 삶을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성령의 사람들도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천국에 누가 데려다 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떤 목사님 목회가 다 끝났다 가지고 어디 가서 농사나 짓겠다 가지고 산으로 그거 아니에요. 어디 해외 나가서 여행을 좀 가겠다고 위험합니다. 그 육신의 삶으로 가는 거예요. 더 기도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야죠. 자가동력이 끊어지면 엔진이 꺼지는 것과 같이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 못하게 되고 결국 심령이 메말라가게 되면 조심해야 합니다. 마귀가 때는 이때다고 틈새를 비집고 들어와서 자리를 틀고 앉아가지고 실망과 낙심과 우울함과 자포자기와 나태함과 육신의 편안함에 기울게 해가지고 결국 성령의 궁핍을 조장해서 빈곤한 영혼을 만들어가지고 기쁨과 감사와 활력을 빼앗아가고 능력을 잃어버리고 결국 좌절하게 함으로 해가지고 의욕을 꺼트려버리게 되는 거예요. 인생 끝장나는 거예요. 영적으로 끝장나는 겁니다. 영적으로 멸망에 이르게 되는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남는 것은 두려움과 무능력함과 어서 가고 싶은 마음만 남게 돼가지고 마귀의 밥이 되는 거 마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위험한지 아셔야죠. 이 생의 문턱을 넘기 전에 싸움이 끝난 게 아닙니다. 영적인 투쟁은 주님 앞에 이르기 직전까지 끝이 아니에요. 끝 마무리를 잘하지 못하면 그 다 된 밥에 코 빠뜨리는 격이 되는 수가 있어요. 영적으로 일깨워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마귀의 엉덩이를 털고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마귀는 여전히 깨어 있는데 우리는 잠들고 나태함이 늘어져가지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늘어져가지고 굽적거리고 말이죠.
시편 사십사 편 이십삼 절 이하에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십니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말아주세요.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십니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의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 시편 기자의 그 간절한 간구가 귀에 들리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 기도가 될 수 있잖아요. 다시 성령 충만함으로 영적 동력을 끌어올려야 됩니다. 골로새 사 장 이 절에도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고 말씀합니다. 기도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잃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 있어라. 기도의 불이 꺼져가지 않는지 살펴봐라. 깨어 있어라. 혹자 자신의 심령에 성령의 불이 거의 꺼져가지 않습니까? 그래도 아직 괜찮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위기 직전입니다. 후려치기 직전입니다. 마귀가 불같이 시험할 시기 다가온 거예요. 위기에 봉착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성령 충만함을 다시 일으켜야 합니다. 마귀가 네 귀퉁이에 기둥을 쳐서 집이 쓰러지게 해가지고 욥의 백성 자녀들 열 명 한꺼번에 죽는 날이 이르기 전에, 쓰러지기 전에 일깨워 일어나야 합니다. 기도의 불을 밝혀서 성령으로 다시 충만해져가지고 악한 마귀 싸워 승리하던 그 영광을 누리고 천국 가는 길을 환히 비추시는 우리 모든 형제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부족하고 게으르고 나태함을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미련하고 둔해서 영적 위기가 다가온 것도 알지 못하고 악한 마귀가 이제 도끼 자루를 들고 일어서는 것을 보면서도 알질 못하고 악한 마귀가 어찌하든지 우리를 찍어 누르고 괴롭히고 넘어뜨리고 깔고 앉아서 이제는 불같은 시험만 남아있던 그때 일어서도 깨닫지 못하는 저희 미련함과 둔함을 하나님 용서하옵소서. 아버지, 무너질 것만 기다리는 그런 어리석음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주장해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고 다시 한번 일어서도록 인도해 주세요. 기도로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 없이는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버지, 여린 자들 기억해 주시고 오히려 고난 중에 역경 중에 병 중에 고통 중에 괴로움 중에 있는 것을 감사함으로 깨닫고 그리함으로 기도하고 있다면 오히려 그것이 영혼을 위해서는 아버지 값진 것을 깨달았어. 지금도 우리는 너무도 힘이 부족해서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위해서 기도하는 그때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늘어져 있는 그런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서 깨닫게 하옵소서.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고 아버지 오직 기도로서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악한 마귀 권세 이기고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던 승승장구하던 그때를 다시 한번 일깨우고 아버지의 성전을 탈환할 수 있는 그런 저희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직 예수의 이름을 붙잡고 기도의 등불을 들고 성령 충만함으로 입어서 아버지 승리의 함성을 울릴 때까지 천국에 이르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소서. 아버지 강하고 담대하게 해서 그를 기필코 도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더럽고 악한 원수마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고 모든 이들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